골반을 어떻게 잘 활용하면 정말 거리를 잘 내보낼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임팩트 순간에 공간이 생겨야 됩니다. 백스윙을 올린다면 오른쪽 골반 앞에 공간이 생겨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한 뼘 정도 공간이 생겼는데요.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트를 한다면 왼쪽 골반 앞에 또 한 뼘 정도의 공간이 생겨야 됩니다. 이렇게 공간이 생겼다라는 것은요, 제자리에서 회전을 몸 뒤쪽으로 한 거예요. 오른발 안쪽에 옆쪽을 지면을 향해서 눌러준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. 그런데 뒤꿈치가 들리는 식으로 나오게 되면 잘못된 골반 사용을 하신 거예요. 내 회전력을 마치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대각선 뒤꿈치 쪽으로 강하게 빼면서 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면 이 팔도 더 멀리 뻗어지면서 마치 반대로 힙은 왼쪽 뒤로 가는데 내 팔은 정면으로 뻗어주는 느낌이 들면서 이게 대각선으로 힘을 강하게 쓰면서 원심력이 커집니다. 골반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오히려 이렇게 엉덩이를 더 뒤로 각도를 더 많이 준다는 느낌으로 숙였다가 하는 동작을 몇 번 해보시는 거예요. 내 느낌은 뒤로 빼도 실제로 그렇게 느끼고 공을 쳐도 절대 뒤로 잘 안 갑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나와서 공간이 없는 분들은 반대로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과하게 뒤로 빼고 앉아주는 느낌이고요. 그리고 정면이 아니라 측면으로 가는 느낌입니다.